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
수원에서
수원? 어, 멀리서 왔다. 응. 몇 살이에요?
서른여덟.
서른여덟. 쥐띠. 응, 사람이 밥을 먹어주는구나. 응? 사람이, 응.
음.
어, 남 밑에 못 있는 사주야. 응? 응. 그 사람이 돈을 벌어주는, 응? 관재를 끼고 살아 너는. 응? 항상 관재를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도 조금 관재가 비치는 형국이거든. 그런데 그 관재는 지금은 어, 그래도 큰 탈 없이 잘 넘어간 형국인 것 같은데, 어, 내년에 아홉 시 삼재가 들어오면서 음력으로 내년 일월달, 그럼 양력으로는 한 이, 삼월일 거예요.
음.
이때는 큰 관재가 들어옵니다. 큰 관재를 조심해라 그러시거든.
음.
응? 미안한 얘긴데, 음, 우리가 뭐 저기 한 건 편집을 원하면 편집을 해줄 건데, 또 사람 장사 아니?
뭐 사람 통해서
일하고 있죠.
무슨 일해? 얘기를 해야지.
뭐 지금은 뭐 이렇게 룸사롱처럼 아가씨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땐 룸사롱은 아닌 것 같고.
뭐 이렇게 사람 불러서 이렇게 하는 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자 장사, 어쨌든 여자 장사 한다는 거지?
네.
응?
네.
근데 관재, 관재가 좀, 어? 지난달, 이달 간, 스치더라도 관재가 좀 있어야 되는 형국이야. 응? 응? 관재가 있어야 되는 형국이고, 우리 한씨 대주님은 여자 장사가 안 맞아요.
음,
응? 돈은 벌지 모르나 그걸로 해서 돈을 못 벌었다는 못해. 근데 돈이 있으면 나 갖고 와봐. 돈을 천만 원을 벌면 뭐 할 거고 이천만 원을 벌면 뭐 할 거냐. 응? 씨부랄 다 없어지는데. 그리고 맨날 어? 어, 네 손에 돈이 안 남아나거든. 근데 돈 때문에가 아니라, 응? 돈 때문에가 아니라 자네의 사주는 여자를 조심해야 되고, 어? 너의 사주는 칼이 있는 사주거든. 칼끝이 있단 말이야. 그렇다고 네가 칼을 들고 있다라는 뜻이 아니고 네 사주상에, 응? 칼끝이 예리한 그런 살이 있기 때문에 여자로 인해서 사건 사고가 많아져요. 너의 사주에는. 그래서 너의 인생에, 응? 사건 사고는 다 여자를 껴요. 어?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평생 너는 여자 조심해야 돼. 그렇다고 그럼 난 호래비로 사나요? 이게 아니고, 어? 세상 없어도 할머니가 볼 때는 이십 대 초반, 어? 이십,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요 안에 네가 여자로 인해서 큰 실수 아닌 실수로 해서 세상 없어도 할머니가 볼 때는 갇혀 있어야 된다. 평상시에는 남한테 싫은 소리도 잘 안 해. 남의 얘기도 많이 들어주는 사주고, 어? 어? 남한테 실수도 잘 안 하고 웬만하면 베풀고 내가 그리고 여자한테도 잘해. 그런데 너 안에 또 있는 너, 어? 어느 순간 무엇인가 내 귀에 언짢은 소리가 딱 들리면 그거를 참지 못해요. 응? 참지를 못해서 뭐 남들도 싸울 수도 있고 뭘 할 수도 있는데 너는 싸움이 시작이 되면 피를 보든지, 응? 간제로 그게 이어지든지. 네 사주 안에 그게 있단 말이야. 네 사주 안에 자꾸 간이 있는데 그 간이 뭐냐면 남들은 갈록을 먹고 벼슬을 하고 공무원을 하고 이러는 간인데 너는 간제의 간이란 말이야, 이 새끼야. 어? 그렇기 때문에 너는 특히 그 가운데는 모든 게 여자가 있거든. 어? 너 이십 대 초반에, 응? 무슨 안 좋은 일 없었어요?
이십 대 때 있었죠.
그 너 갇혀 있었지 오래.
그때 한 십이 년 정도
십이 년? 뭐 하는데 십이 년씩이나 있었어?
그때 뭐 좀 사고가 있었어가지고
여자하고 오지.
원래 같이 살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죽였어?
뭐 의도치 않게 좀 이렇게 싸우다가.
음. 그러니까 어, 어쨌든 그런 사주거든. 근데 앞으로도 네가 이 간을 항상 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여자 장사를 하고 그러면 가뜩이나 이런 여자 장사나 이런 거는 관재를 피해가기 쉽지 않지 않냐. 근데 너는 간이 있기 때문에 네가 다친단 말이지. 남을 해갖고 너도 다치고, 어? 너도 네 인생에, 그치? 그 한창 좋을 때 다른 거 너는 뭐 집안도 나쁘지 않아. 내가 볼 때 집안도 먹고 살만해. 어? 그리고 할머니가 볼 적엔 중고등학교 공부도 곧잘 했어. 어? 중요한 시기에 네가 이 새끼야, 어? 그, 어? 여자, 여자의 눈이 떠가지고 말이야. 응? 네가 원래 스무 살, 스물한 살에 그냥 유학을 갔어야 돼. 응? 외국으로 나가버렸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네가 그러지 못하고, 어? 어? 네가 딴 길을 가면서, 어, 뭐 동거를 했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너는 우발적이라고 하지만 할지 모르지만 피를 봤잖아. 응? 그러면서 너 인생도 망치고, 어? 한 사람도 또 그렇게 불쌍하게 가게 만들고. 내가 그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너의 사주가 이렇기 때문에 여자 장사든지 여자가 있든 넌 여자를 조심해야 되거든. 그러고 나서도 여자를 만나도 지금도 여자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응? 응? 어, 그냥 깊게 사귀면 안 돼. 그리고 여자를 너가 너무 믿는 건지 어쩌는 건지 모르지만 요즘 여자들이 굉장히 개방적이지 않냐? 양다리 쓰리다리 다 걸쳐 요즘 여자들은. 어? 그런데 너의 사고방식은 조선시대도 아니고 고려시대를 달리고 있어. 어? 그러면 가치관이 다르고 다르다 그래갖고 그거를 물리적으로 폭력적으로 어떻게 하려면 맨날 사람 죽여야 돼. 응?
근데 여자 조심해야 되는 놈이 여자 장사를 하니 너 내년에 아홉 수거든. 응? 삼재가 들어오는데 큰 관재가 들어와. 선생님이 어, 널 지난 살았던 삶을 나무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걱정되는 거는 네가 여기 뭐 때문에 왔는지 뭐 가게 때문에 왔는지 뭐 때문에 왔는지 모르지만 선생님은 신점으로 봤을 때 내년에 너가 큰 관재가 기다리고 있는 형국이거든. 그럼 큰 관재라는 건 뭐냐면 네가 갇히는 형국이야. 그럼 네가 갇히는데 그냥 갇힐 리는 없잖아. 그래 안 그래? 네가 간첩질을 해서 갇히겠냐? 남이 도둑질을 해서 갇히겠냐? 응?
음.
응? 사람 하나가 또 피를 보는 형국이다. 근데 그게 또 여자야. 어? 내년에 너가 이걸 피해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여자 장사를 해버리면 관재가 가뜩이나 관재가 많이 생기는 사주에 관재를 끌고 가면 안 돼. 응? 뭐 진짜 먹고 살 길이 그거밖에 없다. 그런다면 어쩔 수 없지만 내가 볼 땐 그렇진 않아. 어? 뭐 부모님 도움을 받든 뭐하든 네가 좀 정상적이 이게 아니, 안정상적이라는 건 아니야. 오해하지 마. 어, 어, 뭐 술 장사든 여자 장사든 그게 정상적이지 않다는 건 아니라 너는 맞지 않거든. 네가 사람 상대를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실제 너는 남자들 상대로 하는 가, 장사를 해. 응?
음.
아니면 뭐, 뭐 쉽게 말해서 뭐, 뭐 휴대폰 가게든 무슨 가 물건을 파는 거. 어? 그 너는 그런 걸 하면 또 잘하고 머리가 있는 놈이기 때문에 그냥 장사꾼으로 머무는 사주는 아니거든. 그럼 끝없이 네가 아이디어를 내고 개발하는 사주란 말이야. 너 학교 다닐 때 공부 좀 했지?
뭐 어느 정도 좀.
아, 왜 이렇게 잘난 척이냐, 이 새끼. 뭐 어느 정도 고개를 까딱까딱거리고. 아, 진짜. 아우, 인비. 응? 응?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공부 좀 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머리를, 응? 써서 어차피 네가 실수를 해서, 응? 어, 네 이십 대 인생은 없다 치자. 응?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다 생각을 하고, 어, 너하고 맞지 않아요. 뭐 할머니 말이 맞나 안 맞나 그때 가봐면 알겠지만 네가 이 여자 장사를 계속하면 분명히 내년, 응? 서른아홉, 육, 칠월에는 큰 관재가 들어옵니다. 응? 그런데 너도, 너도 다치고 상대도 다치고, 어, 피를 보는 일, 그것도 욱해서 아무것도 아닌 일에 순간 너가 욱하면 그 순간은 앞뒤, 앞뒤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어? 그거 욱만 네가 참으면 너는 버릴 게 없어. 근데 그때 그 순간이 되면 네가 네 스스로가 조절이 안 된단 말이지. 너도 모르는 그분이 오시는 거지, 쉽게 말하면. 응? 근데 내년에 그럴 일이 있다 그러시거든. 이거 조심해서 넘어가야, 응? 네가 어, 요걸 또 조심해서 넘어가야 그래도 큰 고비를 넘어가는데 지금 지금 그럼 그, 그 장사는 지금 잠깐 쉬고 있는 거야, 뭐야?
아, 사실 이번에 하다가 경찰에 한번 단속 맞아가지고.
단속 맞았구만. 그 할머니가 어, 관재가 있을 거라잖아. 근데 요번에 관재는 그나마 그게 너한테 큰 관재는 아니야. 응? 그래서 그거는 뭐, 어, 시간이 지나면 어? 해결이 될 관재인데 장사하다 보면 관재도 생기고 뭐도 생기지. 근데 할머니가 볼 때 위험한 건 내년에. 내년에 진짜 큰 관재가 들어와. 그럼 너 같이 노는 형국이야.
어, 이거 근데 음성 변조랑 다 되는 거죠?
다 돼. 걱정하지 마. 그런 거 무서우면 왜 왔어? 뭐 어, 본인보다 더한 사람들도 다 오고 음성 변조하고 본인은 안 잡히게끔 카메라 다 이렇게 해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 음, 잘 생각해서 어, 조심해서 잘 피해가 내년 그때만 피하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이게 뭐 본인 나름대로 뭐 재미도 있고 또 뭐 돈벌이도 되고 하니까 좋을지 모르지만 사주하고는 안 맞는다. 위험하다. 내 사주를 응? 내 직업이 나를 위험하게 만든다. 응? 알았죠? 그리고 여자를 만나도 이거는 너는 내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라. 같이 있을 때 내 거 그냥 안 볼 때는 응, 네 알아서 하는 거지. 이런 마음을 갖고 좀 마인드를 좀 바꿔야 돼. 너무 보수적이고 응? 내 틀 안에 이렇게 가둬야 되고 이런 게 있거든 본인이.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씩 바꿔갔으면 좋겠어. 알았죠?
네.
네, 오시느라가 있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